안녕하세요. 신뢰와 정직으로 일하며 직원 전원이 자격증이 있는 공인중개사들만 근무하는 상가빌딩 매매 전문 명작공인중개사 대표 부동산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수영구 남천동 역세권 대로변 꼬마빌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매물 현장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이 오늘의 실매물입니다. 본매물은 광남로 일반 상업지역 대로에 위치하고 있는 입지가 좋은 꼬마 빌딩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로에 노출이 잘 되어 있어서 가시성이 좋으며 차량의 이동이 아주 많은 곳이며 지하철역에서도 도보 2, 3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 반경 500m 이내에는 수영구청, 수영세무서, 남부산 등기소, 남부산 우체국까지 많은 수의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어서 관공서에 드나드는 수많은 민원인들의 소비 수요가 풍부하며 관공서와 연계가 되어 업무를 보는 업체들도 아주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어서 배후 수요가 잘 자리 잡혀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상가 건물의 입지적 관점에서 보자면 상당히 매력이 있고 희소성이 인정받는 좋은 조건을 가진 상권에 오늘의 매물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대지 93평으로 평당가 4,700만원대로 인근 호가에 비해 저렴한 합리적인 금액으로 매매 진행 중이라는 장점이 있으며 현재 1층을 제외한 나머지 층은 명도 합의가 이미 마쳐진 상황이라 매입 후에 건물에 대한 리모나 신축을 고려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부산에서 가장 핫한 지역 중 한 군데인 수영구 남천동 일반 상업지역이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매물이기에 현재뿐 아니라 앞으로의 꾸준한 집가 상승에 대한 부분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통해 본 매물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건물의 스펙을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산 수영구 남천동 역세권 일반 상업지역 대형 관공서 상권의 미래가치를 품고 있는 입지적 장점이 뛰어난 꼬마빌딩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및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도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부동산형아 채널의 최신 매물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